It's not too late, free from hate. Think of the future that we could create.
Face your fears today.
그들을 보호하지만 우리처럼 태극기를 들고 나가서 미군과 또 미군기를 들고 나가서 외치는 자들을 몰아내는 게 지금 대한민국입니다. 이렇게 썩어있는 대한민국 누가 살릴 수 있겠습니까? 국민들 아무 관심 없습니다. 부해질수록 하나님과 멀어지는 게 현실입니다. 가난할 때는 바짓가랑이를 잡고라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상달 받고 응답받다고 자랑하며 외쳤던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너무 먹을 게 많아서 풍요하기 때문에 저 높이 올라가는 아파트처럼 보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심령이 메말라지고 변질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존경하는 우리 대한당 애국동지 여러분, 대한민국 우리가 깨어있으면 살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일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대한당의 강원도당 창당 발기인대 대표가 되실 우리 전규환 목사님 진실로 진실로 존경합니다. 이분도 또한 애국심하면 어디를 가도 부족하지 않은 분입니다. 함께하는 우리 동지 여러분, 이번에 발표하는 우리 존귀한 강원도당 대표 공동대표님과 함께 반드시 이 강원도 춘천에서부터 출발하여 땅끝까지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데 충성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두 번씩 하겠습니다. 국민들이여 깨어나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성도들이여 목회자들이여 깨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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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다음은 강원도당 대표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정기환 목사님 앞으로 나오시고 중앙당 최고위원 여경희 최고위원 앞으로 나오시고 두 분은 정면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종이 좀 주세요. 먼저 강원도당 창당 발기 임명장 수여 전에 몇 가지 공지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춘천에서 10일 동안을 박근혜 대통령 감금 진실을 밝히자고 석방하여 복권하자 하고 집회 신고를 하고 발기인 내지는 입당문서를 받았는데 320명의 서명자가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전라도 땅을 가니까 그 하루에 서명이 뭐 잘 나와야 10장 미만이고 핍박하고 덤벼드는 사람이 뭐 10명 이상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역적으로 특색이 있지만 어쨌든 저희가 10일 동안에 이런 성과를 얻었는데 이제 임명받으시는 우리 강원도당 발기 대표께서 더 열심히 내고 충성을 한다면은 강원도를 새로운 도로 만들게 될 줄 믿습니다. 낭독해.
여경희 최고위원님께서 당대표를 대신하여 수여하겠습니다. 대한당 강원도 창당준비위원회 성명 정계환. 위와 같이 대한당 강원도 창당을 위한 강원도 창당준비위원회 결성을 승인함. 2021년 10월 6일 대한당. 임명장 정계환. 1900 이 사람을 대한당 강원도 창당준비위원회 대표로 임명합니다. 2021년 11월 6일 대한당 총재 이석인.
자, 감사합니다. 자, 이제 강원도당을 맡게 될 우리 정기하 목사님 축하 권명 발언 있겠습니다. 사진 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귀중한 시간 훌륭하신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나라의 민족의 역사를 보면은 참으로 참담할 때가 이를 데가 없습니다. 여수 반란 사건부터 시작해서 제주 사단 사건, 그리고 5.18 사건, 그리고 합법을 가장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 이런 것을 보면은 참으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 3대 독재자들을 얼마나 무섭고 악랄한 것인지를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정치가들 중에는 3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을 칭송하는 정치인들은 도대체 어느 나라 정치인들입니까? 참으로 그걸 보면은 한심스럽고 분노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특히 어제 검찰총장 된 윤석열은 국무묘지 가가지고 김대중 묘에 두 번이나 갔고, 지금 이승만 대통령이나 박정희 대통령 묘에는 안 갔습니다. 그리고 또한 5.18을 인정하고 있어요.
그것을 볼 때, 그리고 특히 윤석열은 박근혜 대통령을 형벌을 더 가해가지고 징역 30년, 벌금 400억 정도 이렇게 때린 장본인이에요. 한마디로 탄핵시킨 사람이, 탄핵시킨 놈이 한마디로 더 다시 대통령 되겠다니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완전 적반하장입니다. 그래서 6년 전에 하나님께서 대한당을 선교사로 계신 분을 대한민국에 오게 하셔서 6년 전에 창당하게 만드셨고, 그 빛의 역할을 하라고 이 대한당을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저 자신도 너무나 부족합니다. 연약한 가운데 성경 말씀대로 연약한 자, 불러도 대답할 들을 사람이 없는 자, 참으로 어서 연약, 힘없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또한 쓰신다고 하셨기에 그것이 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부족한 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부족한 대로 열심히 일할 몸이 아니지만 여러분 부족한 대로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대한당이 참 빛의 역할을 꼭 해야만 되겠습니다. 지금 이 나라 정치가 얼마나 혼란스러운지를 한번 말씀에 한 가지만 예를 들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온 나라 국민들이 영화를 통해서, 특히 영화를 통해서 많이 세뇌되어 있어요. 5.18을 영웅시하는 그런 영화 한 3편 정도가 있는 줄 알아요. 5.18을 영웅하고 숭상하는 그런 영화 내용이 이제 그렇습니다. 그게 보면은 너무나 역사가 왜곡이 돼 있어요. 왜곡할 정도가 아니라 아주 뒤집어져 있어요. 그래서 몇 가지 예를 들자면은 광주 시민들이 어떻게 한나절 만에 무기고 40여 개를 털었고, 5.18 많이 아시겠지만은, 그리고 86년 아시안 게임 때, 김정일 특별 비행기로 수송기를 통해서 459가 컨테이너 박스 실려가지고 김정일 수송기를 통해서 북한으로 넘어갔어요. 그리고 함경북도 함경북도 청진인가 청진에 5.18 유공자 영웅묘가 있어요. 이러한 사실들이, 이런 팩트들이 있는데 지금 대한민국은 한 팩트를 가지고 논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하나의 문제를 가지고 없는 것도 만드는 거짓말을 통해서 선전선동하는 그런 인민재판식으로 정치를 하고 있어요. 이것이 크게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사실을 팩트로 해서 이 나라를 다시 한번 건국하는 데 이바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기한 목사님은 주소가 수원으로 돼 있었는데 어저께 강원도당을 위해서 춘천으로 주소지를 옮겨왔습니다. 앞으로 이제 정기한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참으로 강원도의 모든 도민이 애국심을 갖는 유관순 이순신 장군 같은 정신을 축원합니다. 다음으로는 대한당 전라남 도당 창준위 대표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두 분 나오세요. 수여는 대한당 후원회장이 수여를 해주시겠습니다. 수여하기 전에 중앙으로 제가 좀 덧붙일 설명은 전남도당 창당 발기인 서명은 주로 저하고 몇몇 중앙당 동기들이 서명을 받았습니다. 오늘 임명장을 받는 우리 박경원 형제는 제가 목포에서 전도를 했어요. 목포 버스 터미널에서. 그러면서 박근혜 대통령의 억울한 사실을 얘기했을 때 이 형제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꿈을 꿨는데 저희 대한당 또 당원 여러분들이 꿈에 보여서 이렇게 서울에 상경해가지고 춘천에 10일 동안 집회를 같이 하고 이제 애국 집회 활동하는 걸 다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주일날 전라남도 목포로 출발을 해서 전라남도당 창당을 위해서 열심히 이제 노력하겠다고 결단을 했기 때문에 저희 중앙당에서 그것을 기쁘게 받아서 앞으로 56명을 더 발기인 동의서를 받게 되면은 전라남도에서 창당 벌기 대회를 하기로 하고 준 대표에 임명하는 임명장을 수여하게 된 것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윤아 후원회장님께서 당 대표를 대신하여 수여하겠습니다. 임명장 박경원. 이 사람을 대한당 전라남도 창당준비위원회 대표로 임명합니다. 2021년 11월 6일 대한당 총재 이석인.
네, 감사합니다. 자, 박경원 형제 감사 말씀 1분 안에 하세요. 1분 안에. 네.
이제 앞으로 전라남도 대한당을 위해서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Don't want to be afraid. Hard not to hesitate, but we can't wait.